일단 들어가 보는데요. 기대에 찬 제작진을 반긴 건 입구를 가득 메운 가방입니다. 자세히 보니 국내외 내노라 하는 명품 가방들인데요. 아니, 여긴 대체 뭐 하는 곳이죠?
국내외 유명한 명품 브랜드의 가방을 고객들에게 대여도 하고 있고 별도로 판매도 하고 있는 그런 샵입니다.
명품 가방이 비싸다는 고정관념은 이제 그만! 필요한 만큼만 대여하면 고급 가방도 합리적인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데요.
부부동반 모임이나 또는 특별히 좀 차려입어야 될 장소나 이런 경우에도 저희 백을 이용을 해주시고, 또 요즘에는 직장생활하는 여성들이 데일리 백 개념으로도 자주 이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
이제 명품도 빌려 쓰는 시대에 특히 이곳에서는 다양한 브랜드의 상품을 한눈에 비교해 볼 수 있다는데요.
언제든지 편하신 시간대에 저희 매장을 방문하셔서 많은 브랜드의 명품 가방을 고객님께서 직접 만져보고 직접 눈으로도 보고 또 직접 매보면서 체험을 하셔서 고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뿐만 아니라 신상품부터 한정판 등 희소성이 높은 상품을 구비하고 있어 다양한 명품 가방을 대여할 수 있는 것은 기본! 예약 날짜에 맞춰 빠르게 가방을 받을 수 있다는데요. 비용과 시간 모두 절약할 수 있는 똑똑한 명품 서비스, 경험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?
살다 보면 어, 차려입어야 할 때도 있고 기분 전환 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요. 내가 필요할 때 내가 원하는 가방을 저렴하게 빌릴 수 있다는 게 큰 매력인 것 같아요.
종목부터 규모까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국내 렌털 시장. 빌려 쓰고 나눠 쓰는 렌털 라이프, 알짜왕과 함께 시작해보시는 건 어떠세요?